쓰리, 투, 원, 스타트! 네, 안녕하세요. 실험맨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몽길, 네, 있어본, 네, 이제 제가 안 하려고 해서, 네, 이제 몽, 융합 연속 다섯 번, 네, 한번 해보, 해보도록, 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르나와 용사 클라우드, 희망 캐릭터 선정해야, 아, 어, 아, 이거, 아, 이게, 좀 좋은 애가, 이렇게, 네, 이렇게, 가, 바로 스타트! 과연? 아, 네, 저간의 레이나가 나와, 네, 나왔고요. 아직 열 번인데 더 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용사 클라우드와 가렌 한 번 더 스타트! 아, 네, 비연이 이렇게 나와주셨고요. 네, 저간의 레이나 나와, 레이나와 비연. 아, 이거, 이게 신캐가 아니라서 너무 안 좋아요, 캐릭터가. 네, 과연 이번에는? 아, 세라가 이렇게 한 번 더 나와주셨고요. 네, 다른 서버에 세라가 있기 때문에 바로 융합 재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바로 스타트! 아, 클라이. 네, 제가 이거, 아, 다른 서버에 있기 때문에 바로 융합 재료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미스 프란시스와 저 병원이, 아, 저간의 레이나가 한 번 더 나와주시고요. 저간의 레이나와 비올라. 네, 이제 슬슬 네, 없어지고 있습니다. 아, 세라스, 네, 얘로 하겠습니다. 과연? 아, 세도의 서슬이 이렇게 나와주시고요. 세도의 서슬과 천공의 베르나, 네, 세 번, 세 번 정도는 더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얘로 해주시고요. 바로 융합이, 아, 크로피안으로 바로 스타트. 과연? 아, 이브가 이렇게 또 나와주, 줬는데요. 이 서버에는 이제 내가 접을 거니까 내 필요가 없을 거로 예상됩니다. 하, 네, 지금 제가 반했던 건 얘인데요. 신캐가 좀 나와주셨, 나와주면 좋겠는데요. 과연? 아, 캐마우가, 우리 마우야, 너 필요 없어. 네, 일단은 조금 있다가 마우 플레이, 마우를 한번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네, 그러면 마우를 이제, 아니지. 네, 그러면 이제 마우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제가 접, 접을, 접을 거기 때문에 풍월주로 다시 하면서, 아, 뭐, 잠깐만요. 이름 뭐지 까먹었다. 차원의 린, 세라, 정원의 레이나, 풍월, 아, 라비나, 어, 얘는 모르겠고, 신캐, 절망의 알로이, 미샤, 풍월주, 절, 아, <coughs> 어, 감기 걸린다. 차원의 린, 세라, 정원의 레이나까지 바로 스타트! 아, 마지막에 신캐! 드비안느! 네, 신캐가 떠주면서, 네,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캐로 한번에 플레이하고 가야죠. 네, 개척지 일로 바로 스타트. 아, 이게 개, 아, 마지막에, 네, 이렇게 신캐가 떠주면서 이제 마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데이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썼는데. 레벨업 해주시고요. 오! 오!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시고요. 얼음으로 이렇게 죽여주시고요. 회오리 어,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시고요. 얘가 근접전 막기 못하기 때문에. 어? 다른 것도 할 수 있네? 아니. 오, 네, 마지막에 신캐로 떠주면, 신캐가 떠주면서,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얼어주시고요. 진짜, 게이지바를 보시면 갑자기 쑥 자는 거 보시게 됐, 갑자기 자는 거 보시게 되는데, 네, 이거 아시는 분은 댓글로 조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귀찮으셔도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네, 돈 내는 거 아니니까 그냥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서, 네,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신캐를 이렇게 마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재미, 네, 그럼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융합, 어, 열, 열네 번? 네, 어쨌든 제가 오늘 진짜 칠성을 아주 많이 뽑아봤는데요. 네, 그 중에서 마지막으로 네, 제로 지금 열 개 넘게 소비해서 아, 네, 이렇게 신캐가 떠주, 신캐가 떴고요. 드비안느. 아예 얘네들은 쓰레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미션, 미션 다 받아봤고요. 그래서 가서 고맙습니다. 네. 제가 네, 오늘 플레이, 플레이 한 것은 네, 몬, 몬스터 길들이기 하, 몽길이었습니다. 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되는 거 아니니까 네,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하시고 네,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네, 여기까지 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잘 가요. 네, 제가 오늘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봐요.